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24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7장은 이전 5장과 연결된 장입니다. 5장에서는 고린도 교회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음행을 피하라 라고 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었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7장에서도 그 음행을 조심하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음행의 뜻이 무엇인지 찾아보니까 정조를 깨트리는 음란하고 난잡한 행실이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일부 일처제의 가정 안에서 내 마음이 음란해진 상태로 내 의지적으로 부부의 신뢰관계를 깨트리는 그 행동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죠. 5장에서도 살펴봤듯이 그 음행의 문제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심각해지자 바울은 배우자들과 또 처녀 그리고 과부들에게 오늘 7장의 내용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울은 결혼 경험이 없다고 하는 것이죠. 전무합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하기에도 시간이 너무나도 바빴고 그래서 이성과 교제할 시간도 없었고 관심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솔직히 결혼 생활을 잘 모릅니다. 우리는 먼저 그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는 바울은 오직 음행을 타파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 음행만 막을 수 있다면 현실감이 조금 떨어지는 이론적인 내용도 이 편지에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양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고린도 도시 자체가 아주 큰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고 밤이 되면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그 사제들이 도시 곳곳에 퍼져서 몸을 팔 정도로 엄청난 윤락의 도시였다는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도시 사람들은 어렵지 않게 또 자연스럽게 이 사제들과 큰 죄책감 없이 쉽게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점 우리는 고려를 하면서 이 7장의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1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우선 고린도 교회에서 먼저 편지가 바울에게 왔어요. 음행의 문제가 교회 내에서도 너무 심각하다고 지금 고린도에서 먼저 바울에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그 편지를 받고 엄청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손을 벌벌 떨면서 이 편지를 썼을 거예요. 너무 안타깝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이 편지를 기록하게 되는가? 아주 강하게, 확실하게, 칼로 재단하듯이 음행과 정반대되는 내용 위주로다가 조금은 현실감이 떨어지더라도 그렇게밖에 이 편지를 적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바울은 결혼에 대한 교훈을 말하면서 결혼의 이유로는 2절과 9절을 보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죄 짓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결혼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3절에 기록하기로는 이미 결혼한 부부는 서로에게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무는 육체적 관계의 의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0절에서는 혼인한 자는 갈라서는 그 이혼을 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고, 그런데 또 11절에서는 괄호를 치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미 갈라섰다면 갈라선 채로 그대로 잘 지내도 괜찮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13절 이하에서는 믿지 않는 배우자를 둘 경우에는 서로 버리지 말 것을, 그로 인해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로 변화되어 거룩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서로 갈라서지 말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참 어찌 보면 로봇 같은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중구난방 맥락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현실감이 떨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라는 거야, 하지 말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오늘 사실 이 편지에는 결혼 유무는 전혀 핵심이 아닙니다. 지금 바울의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 결혼을 한 상태에서 음행을 피할 수 있다면 결혼 생활을 의무적으로 잘 지키면서 정결한 그 일상을 잘 이루어 나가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반대로 결혼을 한 상태가 아닌데 음행을 피할 수 있다면 꿋꿋이 결혼하지 않은 채로 정결을 잘 지키는 것도 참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저희 어머님께 한번 여쭤봤었습니다. 엄마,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아빠랑 결혼하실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께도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태어나도 지금 배우자와 결혼하시겠습니까? 예, 무슨 답변을 하셨는지 잘 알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한 5초 정도 고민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성중아, 꼭 결혼을 해야 되니? 다음 생에는 혼자 자유롭고 싶구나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독신으로 살아가시겠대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결혼을 안 한 상태에서도 음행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면 혼자도 나쁘지 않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결혼을 해라 말아라가 아니라 음행을 피하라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7장의 결론은 결혼을 했든 안 했든 혼자이든 같이이든 음행에 절대 빠지지 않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가 바로 결론입니다. 38절과 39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바울의 권면은 어디까지나 우리가 이 세속화된 세상 속에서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자녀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로 지금 이 편지를 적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적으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가장 모르는 취약한 부분이잖아요. 뭘 알아야 적죠. 연애를 해봤습니까? 결혼을 해봤습니까? 그냥 노총각인데요. 그래도 고린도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고 보듬는 그 마음으로 교인들이 음행을 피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이 편지를 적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바울의 그 간절한 핵심 마음만 잘 기억하면서 이 7장을 소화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바울이 목회를 해나가면서 바울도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흐를수록 이 가정을 바라보고 가정 내의 문제를 풀어가는 그 모습이 변합니다. 이 고린도 전서를 썼을 시기가 AD 53년부터 55년 사이라고 연구를 합니다. 그때는 가족을 볼 때 성적 요소와 관련지어 해석하고 음행을 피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기록을 했지만 나중에 10년 뒤에 AD 63년부터 65년경에 적었던 에베소서를 보면 5장에 가정에 관해서 쓸 때 훨씬 더 풍요롭고 다채롭게 가정을 바라보고 있고 다각도에서 신앙적인 내용으로 이 가정에 관해서 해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즉 바울도 10년간 목회하면서 가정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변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7장의 내용 속에서 바울이 정말 힘들게 쓰고 있는 이 음행의 문제를 생각해 보면서 나 역시 육체적 음행은 당연한 것이고 심적 음행 앞에서도 신앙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40절 가장 끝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과 함께하는 몸이 바로 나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음행을 이기고 거룩한 삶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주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거룩한 삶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항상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